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오늘은 반가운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미래에셋에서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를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한국형 SCHD 상품은 신한자산운용에서 출시한 SOL미국배당다우존스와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출시한 ACE 미국 고배당 S&P ETF 두 가지인데 여기에 추가로 미래에셋까지 출시를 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비용 부분을 보면 총보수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세 상품 중 가장 낮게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당은 월배당을 지급한다고 하니 SOL미국배당다우존스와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의 입지가 크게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티에프의 보수는 총보수 외에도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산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매월 솔과 에이스의 비용을 추적해오고 있는데 앞으로는 타이거까지 비교 대상에 넣어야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사월 이후에는 솔을 매수하지 않고 비용이 더 저렴해진 에이스를 매수해오고 있습니다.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 상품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에스씨에이치는 미국 이티에프로 꾸준히 배당금이 성장하는 조건을 갖춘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전 세계적으로 매우 인기가 높은 이티에프입니다. 그런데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알피로는 미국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 똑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을 내놓은 것입니다. 연금 계좌에서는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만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들 한국형 SCHD 이티에프는 점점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와 미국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를 매수하시는 분들은 세금 측면에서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수익이 났을 때 두 상품의 세금의 차이가 있는데요. 배당소득과 매매 차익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배당소득에 대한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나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미국 이티에프는 배당금을 받으면 모두 배당소득세를 납부하는 것은 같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고 미국 이티에프는 십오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이때 두 상품 모두 세전 기준으로 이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종합과세자에 해당되고 천만 원이 넘으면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 금액에 합산됩니다. 물론 직장인이면 직장 외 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이 되어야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매매 차익은 두 상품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미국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에 대해 연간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이지만 초과되는 차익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분리과세가 됩니다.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매매 차익이 아무리 커도 금융소득종합과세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부과합니다. 국내 상장된 에스앤피 이티에프나 나스닥 이티에프를 수익 실현하시다가 금융소득종합과세자가 되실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처럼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연금 계좌로만 매수하는 경우라면 금융소득종합과세나 건강보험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세금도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하면 배당소득이든 매매 차익이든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저율의 연금소득세만 납부하면 됩니다.
연금과 이티에프 분야에서 전통적으로 강한 미래에셋에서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를 출시한다고 하니 정말 기대감이 큽니다. 물론 출시 초반에는 운용 비용이 조금 높거나 배당금 지급액이 변동폭이 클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저도 몇 개월 정도는 일단 지켜볼 생각입니다. 저는 저의 연금계좌 한도 천팔백만 원과 와이프의 연금계좌 천팔백만 원을 합해서 매년 삼천육백만 원을 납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사백만 원을 납입했고 천이백만 원이 남은 상황인데요. 이 금액은 미래에셋에서 출시한 이후 한두 달 경과를 지켜보고 납입을 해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앞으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매월 비용이나 관련 소식에 대한 내용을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의 오월 말 기준 총 비용이 발표되었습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합산 비용은 영 점 삼칠삼일 퍼센트이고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의 합산 비용은 영 점 삼일칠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자산운용사가 가져가는 총보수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영 점 영오 퍼센트이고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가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영 점 영일 퍼센트 낮지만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산한 총 비용은 삼 개월 연속 에이스가 저렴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두 상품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모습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저는 두 상품을 오로지 비용만 가지고 판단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수익률과 배당률 등은 비교하는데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장기적인 데이터가 아니면 오차가 너무 커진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비교를 못할 정도로 오차가 커지는 이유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순자산 가치에 따른 괴리율 때문입니다. 두 상품이 그날 그날 괴리율이 얼마냐에 따라 시가를 기준으로 하는 배당률과 수익률의 오차가 생기는 것입니다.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의 괴리율은 보통 영 점 이 퍼센트 전후이지만 일 퍼센트가 넘은 적도 있었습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괴리율이 무려 이 퍼센트 가까이 벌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괴리율이 움직이는 상황에서 어느 시점을 비교 시점으로 잡느냐에 따라 어느 상품이 수익률이 높은지 또는 배당률이 높은지가 판가름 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월 일일부터 일월 말까지 한 달간의 수익률을 비교하는데 일월 일일은 순자산 가치보다 주가가 낮거나 일월 말은 순자산 가치보다 주가가 높다면 그 상품의 수익률이 더 높다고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두 상품의 배당 주기가 월배당과 분기배당으로 다르다 보니 배당 기준일의 주가가 영향을 다르게 미칩니다. 우리가 배당률을 따질 때는 시가 배당률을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월배당인 경우 세 번의 시가 배당률을 평균으로 계산하고 분기 배당인 경우 한 번의 시가 배당률로 비교를 하면 오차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월배당 지급 기준일에만 우연히 다우지수가 약세였다면 또는 분기배당 기준일에만 우연히 다우지수가 강세였다면 분기배당 상품보다 월배당 상품의 시가배당률은 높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와 미국 시장의 개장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이 거래되고 있는 동안 미국 시장은 선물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국내 이티에프가 거래되는 시간에는 순자산 가치의 변동폭도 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두 상품의 수익률과 배당률은 단기적으로는 비교가 굉장히 어렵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는 두 상품의 비용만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상품의 기초지수는 같기 때문에 비싼 상품을 담을 수밖에 없고 결국 자산운용사가 비용과 수수료로 자산을 갉아먹지만 않는다면 결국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나누어 주든 재투자하든 둘 중 하나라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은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미래에셋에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출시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인 셈입니다. 총 보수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보다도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낮아 최저이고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처럼 월배당 상품입니다. 삼성자산운용과 더불어 양대 산맥인 미래에셋자산운용에서 출시한 상품이라면 그동안의 운영 경험을 살려 더 효율적으로 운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 상품이 선의의 경쟁을 벌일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상품을 계속해서 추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개미입니다. 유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한 시가 넘어 신한자산운용에서 자료를 하나 배포하였습니다. 그동안 말이 많았던 총 비용 이슈와 보수 인하 그리고 배당금에 관한 발표를 하였는데요. 하나하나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뜨거웠던 총보수 이슈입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투자 설명서에 연보수가 무려 영 점 팔이칠육 퍼센트로 표기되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정말 맞는 숫자인지 의문을 제기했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매월 공시된 자료보다 네 배가 넘는 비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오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이 정도 비용이라면 천만 원을 십 년간 투자하면 비용이 백만 원이 넘게 나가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신한자산운용에서는 이십삼 년 오월 말 기준으로는 총비용과 기타 비용을 합산하여 영 점 일구 퍼센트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산하면 오월 말 기준으로 영 점 삼칠삼일 퍼센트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영 점 팔이칠육이라는 저 숫자는 오타라는 말일까요? 그것은 또 아닌가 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이 상품이 출시되고 약 오십일 일간은 실제 비용이 그렇게 발생했다고 합니다. 길게 써놨지만 결론적으로 이 상품을 초반에 매수한 사람들은 그 기간 동안은 실제 저 정도의 비용이 발생했다는 게 팩트입니다. 물론 현재는 시총이 많이 커진 만큼 주당 비용은 많이 내려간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은 시총도 어느 정도 커져서 비용이 내려간 만큼 지금 매수하는 사람이나 보유 중인 사람에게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에이스도 매월 총 비용을 보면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출시되면 비슷한 상황이 또 발생하리라 예상됩니다. 여러분들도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출시되더라도 초반 두세 달 정도는 매수하지 말고 일단 지켜보는 걸 추천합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게는 초반에 어떻게 고객을 끌어모아 비용을 낮출 것인가가 큰 문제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초반에 비용이 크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눈치 싸움만 하고 아무도 먼저 사려 하지 않을 것이니 말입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서는 이미 초반에 어려운 보릿고개를 지나 규모의 경제를 이뤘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선점 효과를 톡톡히 누릴 것으로 보입니다. 신한자산운용에게는 이런 점이 알려질수록 더욱 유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솔은 총 보수를 유월 이십이일부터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인하를 결정하였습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총보수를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결정했는데 이를 제대로 견제하는 모습입니다. 이에 대해 타이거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아니면 무대응으로 나갈지 둘의 경쟁이 정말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는 경쟁관계에서 점점 멀어져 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에이스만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총보수에서 이미 두 배 차이가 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기타 보수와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산해서 보더라도 꾸준히 타이거와 솔 모두를 이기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일 분기 배당률도 발표하였는데요. 에스씨에이치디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급하겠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시가 배당률이 아닌 순자산 가치를 기준으로 계산한 수치입니다. 아무래도 실제 주가가 순자산 가치보다 높은 날이 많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좀 더 낮은 순자산 가치로 시가 배당률을 계산해야 좀 더 분배율이 높아져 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게 더 정확한 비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개를 산책시키고 있는 주인이지 앞서거나 뒤서거나 하면서 주인을 따르는 개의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월 이십팔일까지 매수한 경우 칠월 삼일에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연간 배당률은 삼 점 팔사 퍼센트가 예상되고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십삼 점 팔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물론 과거의 영광스러운 실적보다는 앞으로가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시가 배당률은 현재 기준 연 삼 점 이오 퍼센트, 최근 오 년 배당 성장률 십오 점 육 퍼센트, 최근 십 년간 배당 성장률 십이 점 삼 퍼센트, 시가총액이 무려 사백칠십억 달러, 한화로는 육십조 원, 바로 그 유명한 에스씨에이치디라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으니 SCHD 매매로 돈을 벌면 이백오십만 원 초과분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고 배당을 받으면 십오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고 배당금이 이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종합과세자가 되어 추가 세금을 내야 될 경우도 있으며 건강보험료 폭탄이 떨어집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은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 계좌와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이용하는 것. 특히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에 초장기로 투자하면 배당소득세 없음, 금융소득종합과세 해당 없음, 건보료 없음, 구백만 원 납입하면 백사십팔만 오천 원 현금으로 환금, 내야 하는 세금은 고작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그것도 오십오 세가 넘어 나중에 연금 받을 때 내면 되니 그동안 과세이연 복리 효과를 누림. 하지만 연금 계좌에서는 미국 이티에프는 매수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출시된 한국형 SCHD, 킨덱스 미국 고배당 S and P 이십일 년 시월 출시. 하지만 자산운용사가 받아가는 총보수만 영 점 오 퍼센트로 투자자들은 외면. 이후 이십이 년 시월 킨덱스에서 ACE로 명칭 변경. 이후 이십이 년 십일월 신한자산운용에서 비교적 낮은 보수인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두 번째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인 SOL미국배당다우존스를 출시하여 투자자의 관심을 받기 시작. 이에 ACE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는 곧바로 총보수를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전격 인하, 질세라 SOL미국배당다우존스 총보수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인하하며 맞대응. SOL미국배당다우존스가 승리를 점차 굳혀가는 중에 최근 세 번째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로 미래에셋에서 TIGER미국배당다우존스 출시 발표. 총보수는 무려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쯤 잘 나가던 SOL미국배당다우존스에 대한 투자자의 의문 발생. 투자 설명서의 총보수가 영 점 팔이칠육 퍼센트로 표기가 되어 있었던 것. 이에 대해 신한자산운용은 이렇게 해명. 작년에는 시총이 작은데 초기 비용이 크게 발생해서 비용이 컸음. 지금은 저렇게 크지 않음. 이에 게으른 개미는 바로 어제 영상을 통해 신한의 사례를 보니 초기에는 타이거도 비용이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일단 이, 삼 개월은 지켜보세요. 여기까지가 한국형 에스씨에이치디라고 불리는 ACE 미국 고배당 S and P, SOL미국배당다우존스, TIGER미국배당다우존스의 역사에 대한 핵심 요약 설명입니다. 그리고 어제 미래에셋 담당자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담당자의 설명을 요약하자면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국내 이티에프 역사상 최대 규모로 상장할 예정이므로 초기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어 신한과 같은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역사상 최대 규모라면 어느 정도인가요? 라고 물었고 미래에셋의 대답은 이천팔백삼십억 원, 솔의 시총을 육백억이나 뛰어넘는 규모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초기 비용이 높지 않다면 반가운 소식이니 영상으로 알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월 추적할 예정이니 실제로도 운용 비용이 낮다는 것을 입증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새 상품의 선의의 경쟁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개미입니다. 요즘 증권사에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디폴트 옵션을 사전 지정하라는 문자가 자주 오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들 받으셨을 것입니다. 용어가 낯설어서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이 제도는 아주 쉬운 개념입니다. 퇴직연금이 쌓이는데 내가 아무것도 사지 않고 있으면 미리 정해놓은 상품을 알아서 계속해서 사주겠다는 겁니다. 제가 계좌를 가지고 있는 한국투자증권의 안내문을 통해 이게 무슨 제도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폴트 옵션은 퇴직연금 디씨형 가입자나 아이알피 가입자가 대상입니다.
참고로 퇴직연금 형태는 디씨형과 디비형이 있는데요. 이 중 디씨형은 내가 스스로 운영하는 형태로 나의 투자 성적에 따라 퇴직연금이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는 반면 디비형은 회사가 운영하고 나는 정해진 금액만 받는 제도입니다. 내가 다니는 회사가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면 디씨형인지 디비형인지부터 우선 확인하여야 합니다. 만약 디씨형이라면 내가 스스로 투자 상품을 골라 투자해야 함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현금 상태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낮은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제도를 도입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폴트 옵션 사전 지정은 꼭 하셔야 한다고 하는데 사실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약 A 상품을 사도록 지정해 놓으면 상품을 바꿀 때까지는 자동으로 계속해서 A 상품을 사게 됩니다. 디씨형이나 아이알피 계좌로는 개별 주식은 매수할 수가 없고 예금이나 이티에프, 펀드 등의 상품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기예금처럼 만기가 있는 상품이 만기가 되는 경우나 신규 가입자의 경우에 디폴트 옵션이 발동된다고 합니다. 만기가 되면 사 주를 기다린 후 디폴트 옵션이 개시됨을 안내하고 그래도 아무 상품을 사지 않으면 그로부터 이 주 후에는 처음 정해놓은 상품이 매수가 되는 구조입니다. 신규 가입자의 경우는 입금 후 이 주간 아무 상품을 매수하지 않으면 디폴트 옵션이 적용됩니다. 물론 디폴트 옵션을 정했다고 해서 내가 다른 상품을 매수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디폴트 옵션은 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부터 적용 예정으로 현재는 디폴트 상품을 사전 지정하는 기간입니다. 디폴트 옵션 상품은 어떤 상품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증권사마다 다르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투자증권의 경우 위험도에 따라 네 가지 상품으로 나누어 안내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이 있는 주식형은 일반적으로 고위험 상품이기 때문에 고위험 상품부터 알아봤습니다. 펀드와 티디에프 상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티디에프 상품은 나의 은퇴 시기에 맞추어 알아서 채권과 주식의 비중을 조절해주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티디에프 이공사오 상품은 이천사십오 년에 은퇴한다고 가정하고 초반에는 주식의 비중을 높게 운영하다가 이천사십오 년으로 갈수록 채권의 비중을 높여주는 상품입니다. 초반에는 공격적으로 운용하다가 은퇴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채권의 비중을 높여가면서 점점 안정적인 운용을 스스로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제 귀에는 내가 알아서 팔고 사고 다해서 수수료 좀 많이 떼어갈게 라고 들립니다. 보수를 보면 아시겠지만 영 점 오 퍼센트 전후로 싸지 않습니다. 퇴직연금이 이억 원이 쌓였다고 하면 보수로만 매년 백만 원씩 뜯어가는 셈입니다. 중위험 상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채권이나 예금을 약간 섞은 상품들입니다. 역시 보수가 영 점 오 퍼센트 전후입니다. 저위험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과 예금의 비율이 조금씩 늘어났고 보수는 영 점 삼 퍼센트 전후로 약간 저렴해졌네요. 초저위험 상품은 삼 년 정기예금 상품입니다. 저는 여기 있는 상품 중에서는 아무것도 고르기는 싫지만 굳이 고르라고 하면 차라리 삼 년 정기예금을 고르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내가 고를 수 있는 디폴트 옵션 상품은 이게 전부입니다. 연금 계좌에서는 이티에프 상품에 대한 수요가 제일 큰데도 이티에프 상품이나 맥쿼리 인프라는 없습니다. 티디에프 상품처럼 그럴싸한 이름으로 포장하여 비싼 수수료를 부과하는 상품이 많습니다. 디폴트 옵션이라는 제도가 과연 근로자를 위한 제도인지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의 배만 불리는 제도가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따라서 저는 디폴트 옵션 상품을 아무것도 고르지 않았고 앞으로도 고르지 않을 생각입니다. 가끔 그저 한 번씩 들어가서 제 손으로 직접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나 아리랑 고배당주, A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를 사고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로는 코덱스 티알에프 삼공칠공 상품을 매수할 계획입니다. 제가 만약 바쁘거나 한두 달 깜빡했다고 해서 디폴트 옵션으로 삼 년짜리 정기예금에 가입된다거나 수수료가 비싼 티디에프가 자동으로 매수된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만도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몇 달간 현금으로 그냥 둘 일도 없을 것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그리 힘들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나의 노후를 책임질 퇴직연금이나 아이알피 계좌에 들어있는 돈에 우리가 최소한 이 정도 관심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개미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 이 주차 보고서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은 현재까지 코스피는 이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코스닥은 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하였으며 제 계좌는 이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이십삼 년 연간 기준으로는 코스피와 코스닥은 각각 십팔 점 일 퍼센트와 삼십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제 계좌는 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월별 누적 수익금 현황입니다. 이번 주에도 추가로 백만 원의 현금을 투입하여 이번 달에는 현재까지 이백만 원을 추가 투입하였습니다. 유월은 현재까지 천백팔십칠만 원의 수익을 기록 중이고 연간 기준으로는 올해 현재까지 천삼백육십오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이후 누적으로는 일억 팔천사백사십사만 원의 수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이번 주에는 세방우선주를 신규로 매수하였습니다. 수익성도 좋고 배당률도 삼 점 구 퍼센트로 양호한데 워낙 거래량이 적어서 모아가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길게 내다보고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갈 계획입니다. 이번 주에는 인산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배출 소식과 함께 바다가 오염되기 전에 소금을 사재기 한다는 뉴스가 있어서 그런 듯합니다. 보유한 종목이 오르니까 기분은 좋긴 하지만 기업의 실적에 도움이 될지 천천히 판단해보고 보유 여부를 결정하려 합니다. 저는 보통의 경우라면 급등하는 종목은 일단 매도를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급등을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 매도에 나서고 그렇게 되면 급등했던 주가가 제자리를 찾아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가 주로 보유했던 종목들은 유동성이 작은 종목들이 많은데 조금만 매도세가 붙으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저는 인산가를 아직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인산가의 총 주식수가 삼천이백만 주인데 비정상적으로 큰 거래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유월 오일에 천사백사십이만 주가 거래되었고 유월 칠일에 사천칠백십구만 주가 거래되었으며 유월 팔일에는 이천팔백오십칠만 주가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월 구일 금요일에는 천만 주 가량이 거래되었습니다. 뭔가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만 보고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알 수 없는 것이지만 그냥 좀 더 지켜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이번 방사능 오염수 이슈가 인산가의 매출액과 이익에는 그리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주가가 급등하면서 전환권 청구도 이어지고 있는 점은 부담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전환사채에 대해서는 이미 투자자들은 모두 알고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빨리 전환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방사능 오염수 이슈와는 별개로 저는 죽염이라는 시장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금과 평가금 현황입니다. 현재까지 투입된 원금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사억 칠천칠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개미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 삼 주차 보고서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은 현재까지 코스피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고 코스닥은 삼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하였으며 제 계좌는 일 점 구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이십삼 년 연간 기준으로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각각 십칠 점 사 퍼센트와 삼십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제 계좌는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부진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월별 누적 수익금 현황입니다. 유월은 현재까지 팔백칠십칠만 원의 수익을 달성 중이고 연간 기준으로는 천오십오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백만 원의 현금을 추가로 투입하여 유월에만 총 사백만 원의 현금을 추가로 투입하였습니다. 다음은 현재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이번 주에는 거래가 조금 있었습니다. 일본 원자력 오염수 방출 이슈로 급등을 보인 인산가를 이번 주에 모두 매도하였습니다. 인산가를 계좌 세 개에 나누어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삼천백사십사 원에 천사백육십삼 주, 삼천이백구십오 원에 천칠백오십사 주, 마지막으로 삼천오백칠십 원에 이천이백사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평균으로는 삼천삼백칠십 원에 오천사백오십칠 주를 매도한 셈입니다. 인산가를 통해 약 칠백사십만 원의 매매 차익을 기록하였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수익 실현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올해 인산가로부터 받은 이십만 원의 배당금까지 하면 총 칠백육십만 원의 수익인 셈입니다. 인산가는 제가 매도한 이후로도 사천삼백구십오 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 가격은 삼천사백팔십 원인 상황입니다. 주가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수익 실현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설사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내 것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만이고 배 아파할 일도 없습니다. 더 좋은 종목, 더 저렴한 종목을 찾아서 매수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혹시 다시 주가가 내려온다면 그때 다시 매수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출을 예상했다거나 이걸 기대하고 인산가를 매수한 것은 아닙니다. 그저 좋은 기업이 매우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을 때 이런 기업을 사놓고 기다리다 보니 운도 따른 것이지요. 처음부터 운을 바라고 샀다면 굉장히 조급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인산가를 매도한 금액으로는 태광산업, 아리랑 고배당주 이티에프, 쿠쿠홈시스를 골고루 매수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아리랑 고배당주를 매수하실 때는 세금 측면에서 고민하셔야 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아리랑 고배당주 투자로 매매 차익을 노리시는 분이라면 연금 계좌보다는 일반 계좌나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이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의 금융투자소득세가 도입되지 않아 국내 주식과 국내 이티에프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금 계좌에서는 국내 이티에프 매매로 수익이 발생하면 이 수익금에 대해서는 나중에 연금으로 탈 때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물론 저처럼 오랜 기간 동안 매매 차익을 생각하지 않고 배당에 대해 과세 이연시키면서 복리로 배당 수익을 키워가겠다라는 생각이라면 연금 계좌에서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주에 처음으로 매수한 쿠쿠홈시스는 정수기, 비데, 공기청정기, 매트리스 등 생활가전제품을 제조하고 렌탈하는 기업으로 현재 시총은 오천사백십구억입니다. 매출과 순이익이 꾸준히 늘어 천백억대 지배순이익을 나타내고 있고 올해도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면 주가는 아주 저렴한 상태까지 내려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현재 시가 배당률은 이 점 구 퍼센트로 고배당주는 아니지만 실적 증가에 따라 배당금도 꾸준히 늘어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금과 평가금 현황입니다. 원금은 이억 구천사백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사억 칠천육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